케인의 뮌헨 이적설 보도의 빈도가 영국과 독일 현지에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계약 협상이 동시 진행 중인 케인에게 이적설 보도는 자본주의 시장 논리에 의해 그의 몸값을 올리는 촉매제로 작용할 것입니다. 아쉽게도 재계약을 체결한 손흥민의 이적설은 대부분 가상의 뉴스에 가깝다면 2024년이면 자유의 몸이 되는 케인의 이적설은 그보다 현실적인 수준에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케인이 공개적으로 우승권 팀을 원한다는 발언을 한 이후로 수많은 팀과 이적설이 돌던 그는 특히 맨시티와 강력하게 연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맨시티는 케인보다 젊은 홀란드를 품고 리그를 말 그대로 맹폭하며 완벽한 포워드를 가진 팀으로 변모하였습니다. 팀의 오랜 핵심 공격수 레반도프스키를 떠나보낸 뮌헨과 케인은 서로의 니즈에 의한 이적 링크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으며 한국 시간 29일 독일의 키커지는 뮌헨과 케인의 첫 협상이 이뤄졌다는 구체적인 기사를 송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느덧 우열을 가리기 힘든 외부 평가에 비해 손 캐디오의 이적과 관련된 양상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계약이 많이 남은 선수의 이적에는 팀과 팀의 이해관계가 중요하고 천문학적인 이적료가 발생합니다. 이적설에서 선수의 의사가 팀보다 높은 영향력을 차지하는 순간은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을 때이고 2024년 여름 계약이 만료되는 현재의 케인이 정확히 이에 해당합니다. 많은 국내 팬들이 아쉬워하는 손흥민의 재계약은 사실상 앞으로 몇 년의 이적 사가에서 손흥민 본인의 의사를 강력히 피력하기 어렵게 한다는 점에서 더욱 좋지 않던 타이밍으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토트넘 입장에서 완전히 소유한 손흥민의 이적에는 최대치의 값을 매길 것이고 2024년이면 선수 본인이 원하는 팀으로 갈 수 있는 케인의 이적에는 금액과 함께 케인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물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이미 과거에 주장 솔 캠벨의 재계약에 실패하고 이적료 한 푼을 챙기지 못하며 그를 최대 라이벌 아스날에 빼앗긴 구단 역사상 가장 치욕스런 기억을 간직한 팀입니다. 솔 캠벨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토트넘 회장 레비는 케인의 의사를 적극 수용하며 재계약하거나 케인과 상대팀이 원하는 수준의 금액에서 이적을 허용할 수밖에 없고 이는 협상의 주도권이 완벽하게 케인에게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뮌헨의 올 시즌 성적은 놀랍게도 30일 현재 5위에 처져 있고 이는 독일의 압도적 강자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순위입니다. 지난 시즌과 올 시즌의 가장 큰 차이가 레반도프스키의 부재로 평가받는 팀에게 세계 정상급 포워드이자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케인은 최고의 타겟입니다. 토트넘의 다큐에서 케인은 어느덧 나이가 들었음에도 여전히 트로피가 없는 커리어에 대한 강한 아쉬움을 무리뉴에게 피력한 적이 있으며 메시와 호날두처럼 되고 싶다는 상당히 자극적인 발언을 했을 정도로 그는 야망이 큰 남자입니다.
독일에서 숨쉬듯 편하게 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고 챔스 우승의 가능성마저 존재하는 뮌헨은 케인 입장에서 매력적인 팀일 수밖에 없습니다. 본이적의 쟁점은 결국 잉글랜드의 주장을 독일에게 빼앗긴다는 상징성에 주목하는 세력의 참여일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리그를 가진 종주국 잉글랜드가 베컴, 루니, 케인 급의 네임밸류를 가진 선수를 독일 리그에 빼앗긴 기억이 없으며 그 정도 강력한 이적을 성사한 팀은 지구상에서 레알 마드리드밖에 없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프로 선수가 계약의 헤게모니를 가져가는 것의 필요성과 에이전트 능력의 중요성을 재확인하는 현재의 케인의 이적사가인데요. 손흥민은 과거 에이전트 분쟁을 겪은 이력이 있습니다. 손웅정 씨가 운영하는 손 아카데미는 지난 19년 11월 당시 에이전트 스포츠 유나이티드와 초상권 무단 사용 등의 이유로 결별하며 그간 계약서 없이 신뢰를 바탕으로 업무를 맡겨왔다는 다소 놀라운 뉴스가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손흥민과 그의 아버지 손웅정 씨가 온전히 축구에만 매진하고 있고 상업적인 요소에 강한 집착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손웅정 씨와 손흥민의 성격이 지금의 긍정적인 마인드와 세계적인 선수로 키워낸 이유임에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하고, 한편으론 토트넘과의 재계약 시점과 금액을 들은 팬들은 좀 더 자신의 가치를 높게 부여받지 못한 사실에 자기 일처럼 안타까워하기도 합니다. 많은 면에서 정반대의 행보를 걷고 있는 손흥민과 케인, 과연 그들의 공존이 오래도록 지속될지 아니면 케인 없는 팀에서 손흥민이 진짜 주인공이 되는 날이 올지 앞으로의 토트넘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리고 축구에 집중하는 손흥민과 아버지의 주변에 정말 훌륭한 에이전트가 나타나지 않은 사실에 다시 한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안정환을 포함한 축구만 하고 자란 한국 선수들이 유독 에이전트와 분쟁 혹은 사기를 당한 사실은 분명 간과해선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